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LG전자 2023 그램 17은 가벼움과 선명한 화면으로 최고의 선택입니다. 와이프 생일 선물로 만족도가 높아 만족스럽습니다. 디자인이 깔끔하고 성능도 뛰어나 학습용으로도 좋습니다. 4위입니다. LG전자 2024 그램 Pro 17은 가벼운 무게와 고급스러운 디자인, 강력한 성능으로 업무와 멀티태스킹에 최적입니다. 긴 배터리와 매력적인 17인치 화면이 매력적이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3위입니다. LG그램 17인치 노트북은 디자인, 성능, 휴대성이 뛰어나고 가벼움과 고성능을 동시에 겸비하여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기대 이상으로 빠른 부팅과 품질 좋은 디스플레이에 왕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LG전자 2024 그램 17은 뛰어난 성능과 경량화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17인치의 넉넉한 화면과 빠른 속도로 사무용으로 최적이며 클라우드 활용으로 저장 용량 걱정도 없습니다. 할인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구입해 만족스럽습니다. 1위입니다. LG전자 그램 Pro 17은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성능을 갖춘 노트북으로 문서 작업과 멀티미디어 사용에 적합합니다. 144Hz의 부드러운 화면과 좋은 발열 관리로 사용이 매우 쾌적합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긴 배터리 수명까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